안녕하세요. 평소에 쇼츠를 올리면 제가 사용한 제품들에 대해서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입문자들에게 조그만 도움이라도 될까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일 주재료인 폴리머 클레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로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꺼내봤는데요. 이게 피모 소프트고요. 이건 프로페셔널인데 조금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소프트보다. 근데 소프트도 충분히 딱딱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취미로 몇 년을 했다 보니까 쌓이고 쌓여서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블랙, 화이트, 블루, 옐로우, 레드. 이론적으로는 이 다섯 가지 색만 있으면 대부분의 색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피모가 반죽이 쉽지가 않아요. 이거 하나 반죽하는데 몇십 분이 걸려요. 되게 딱딱해가지고 보이시나요? 지금 되게 힘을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 좀 자주 쓰는 색들은 이렇게 아예 추가해서 사게 되더라고요. 초반에 사실 때는 이렇게 다섯 가지 색만 사되 흰색은 좀 더 여유 있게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조합해놓은 차투리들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케이스나 지퍼백에 이렇게 보관 중입니다. 근데 그 지우개를 플라스틱 서랍이나 자랑 같이 오래 방치하면 플라스틱이 녹은 경우 겪어보셨죠? 폴리머 클레이도 같은 성분이 들어있나 봐요. 플라스틱 녹이거든요. 그래서 아무 플라스틱 케이스에나 보관하시면 클레이랑 케이스랑 둘 다 못 쓰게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랑 이거는 괜찮더라고요. 몇 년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다 보면 먼지가 많이 붙어서 못 쓰게 되는 거나 색깔이 너무 섞여서 못 쓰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저는 이렇게 모아두었다가 안 보여도 되는 부분이나 실용적으로 필요한 거 만들 때 사용합니다. 이 사이즈가 국내에서 보통 사천구백 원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껴서 써야 돼요. 이번에는 제가 작업할 때 사용하는 도구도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송곳, 아트나이프, 폴리블레이드입니다. 도트봉, 실리콘붓, 그리고 또 제일 많이 사용한 것 중에 하나가 원형 커터. 저는 같은 사이즈가 여러 개 들은 걸 쓰고 있는데 띠브스토어 보면 이렇게 하나씩 사이즈별로 파는 거 있거든요. 그거 사서 사용하셔도 돼요. 하나씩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이거는 얘보다 좀 더 큰 사이즈들의 원형 커터고 얘는 더 큰 사이즈의 원형 커터. 클레이 롤러랑 피모 클레이 머신이고요. 사실상 파스타 머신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크릴 판이랑 타일이에요. 타일은 화장실 가면 있는 그 타일 맞고요. 아크릴판 같은 경우는 작업하고 나서 오븐에 구우려면 다른 곳에 옮겨야 하는데 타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그대로 오븐에 넣어서 구우면 되니까 전 타일을 주로 써요. 그리고 스크래치에 강해서 웬만한 건 뭐 본드가 묻어도 긁어내면 다 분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건 스컬피 softener이고요. 딱딱한 클레이에 정말 소량 떨어뜨리고 반죽해주면 훨씬 수월하게 반죽할 수 있어요.
이거 대체재로는 베이비 오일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정말 소량, 한두 방울. 바라탄 폴리우레탄 바니쉬이고요. 이거는 반광, 얘는 유광. 보기에는 우유 색깔인데 마르면 투명으로 바뀌어요. 얜 피모 바니쉬예요.
뭐 느낌은 사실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유브이 레진은 테무에서 저렴하게 파는 거 구매했는데 냄새가 너무 독해가지고 장갑이랑 마스크를 꼭 써줍니다. 그리고 클레이를 붙이거나 할 때 사용하는 본드들이에요. 비 칠천. 얘는 자연 건조라서 말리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얘는 공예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 본드인데요. 순간 접착제입니다. 그리고 얘는 스컬피에서 나온 본드인데요. 좀 목공툴 같은 느낌인데 오븐에 굽기 전에 클레이랑 클레이를 접착할 때 사용해요. 그리고 몰드를 만들 때 이것도 자주 씁니다. 그리고 오븐은 지금 오븐 있는 곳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되도록이면 전용 오븐 따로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피모에서도 오븐이 나오는데 굳이 그런 것까지 쓰실 필요는 없고 적당히 저렴한 미니 사이즈 오븐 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정한 양으로 나눌 때 저울 있으면 좋겠죠? 이거는 베이비 파우더고요. 커터를 사용할 때 클레이에 이렇게 찍기 전에 얘를 찍어서 탁탁 털어주고 찍으면 클레이가 여기에 묻어나오지 않아요. 어, 이 정도면 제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재료들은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